무한급수 문제입니다. 황금비에 관한 문제인 것 같은데, 자, 직사각형 중에 짧은 변을 한 변으로 하는 정사각형을 이렇게 잘라내면 요게 되잖아요. 그쵸? 이게 첫 번째, 두 번째. 그 다음 여기서 또 안에 정사각형을 잘라내면 또 요게 되잖아요. 그쵸? 자, 그러한 도형들을 지금 황금 직사각형이 된다. 이게 황금 직사각형이 되는데, 자, 이때 무엇을 구하고자 하느냐면, 이 R1, R2, R3 이렇게 돼 있을 때 그 RN의 둘레의 길이를 구해 가지고 그것의 총합을 한번 구해보자 라는 얘기죠. 그러면 자, 이것과 이것은 다 닮음이란 말이야. 그죠? 닮은 비를 가지고 있을 텐데, 처음에 대응되는 변이 이제 요 긴 변이 1이라는 것이 얼마로 줄었냐면 요 변으로 됐단 말이에요. 요 변. 그 요 변이 바로 요 변이잖아요. 그죠? 여기가 그럼 R이라고 하면 1이 R로 줄었다고 한다면, 그러면은 여기가 R이 되는 거잖아. 그죠? 여기가 R, R이 되고, 그럼 요 변이 여기가 R이잖아. R. 그죠? R이 되고, 그 다음에는 자, 이 긴 변이 다음이 여기가 긴 변이 되는데, 공비가 얼마가 되는 거였어? 등비수열인데 여기가 지금 한 변이 여기는 R배가 되었으면 그 다음은 또 이게 요 변이 되거든. 여긴 또 R제곱이 된단 말이야. 여기가 R제곱이 되니까 여기 R제곱이 되는 거지. 그치? 그러면 근데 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가 1이라 그랬거든. 그래서 R제곱 플러스 R이 합이 1이다. 그래서 공비는 R일 때, R제곱 플러스 R이 합이 1이다. 자, 이러한 식을 얻을 수가 있다. 그래서 이 R을 근의 공식으로 풀면 황금비를 구할 수가 있다 라는 얘기야. 근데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거는, 자, 공비 R을 구하는 건 아니니까 LN에 대해서 그 둘레의 합을 구하래. 둘레의 합. 그러면 자, 초항 L1은 어떻게 되는 거야? L1은 여기 11RR. 그래서 2 플러스 2R이 이게 초항이 되는 거죠. 그 다음에 공비는 R이니까, 자, 그러면 시그마 L 이걸 다 하면 공비가, 자, 길이의 비가 바로 이게 바로 이제 공비가 되는 거죠. 1 마이너스 R에 L1이 되는 거야. 그죠? 자, 그런데 여기서 지금 다 이거를 직접 대입한 게 아니고 그거를 K 곱하기 L1이라 그랬으니까 여기서 보니까 지금 L1을 뽑아내면 1 마이너스 R분의 1, 바로 이 값이 K가 되는 거죠. 얘를 계산하면 되겠다. 상수 K를 구하면 이게 K다. 얘를 구하면 돼. 그럼 여기서 근의 공식으로 공비 R을 직접 구해서 대입을 하면 되겠죠. 그럼 여기서 풀기를, 자, R제곱 플러스 R 빼기 1은 0에서 R을 구해내면, 자, 근의 공식으로 풀어야죠. 자, 2분의 마이너스 1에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1 마이너스 4 있으니까 플러스 4가 돼.
그런데 이게 마이너스가 되면 공비가 음수가 되니까 안 되니까, 자, 그때 공비는 2분의 마이너스 1 플러스 루트 5. 자, 이게 황금비다. 황금비가 이게 공비 R이니까, 자, 필요한 거는 1 마이너스 R분의 1을 구하면 되겠어. 그래서 1 마이너스 R이 이거잖아. 2분의 마이너스 1 플러스 루트 5. 그거 분의 1. 요것이 답인 것이지. 자, 그럼 얘를 구하려면, 자, 위아래다가 2를 좀 곱하면 분자는 2가 되겠네. 분자는 2가 되고, 자, 여기다가 분모에다 2를 좀 곱할 건데, 여긴 2가 되고요. 2가 되고, 여기 안에 그대로 나오는데, 여기 플러스 1이 나오고, 마이너스 루트 5. 마이너스 루트 5. 이렇게 되겠죠. 그럼 이게 3 마이너스 루트 5분의 2다. 이거 유리화까지 해야 되겠네. 그냥 유리화를 하려면, 자, 제곱 빼기 제곱이니까 9 빼기 5니까 분모가 4 나오고, 2에 3 플러스 루트 5. 이렇게 되겠죠. 그러면 2분의, 얼마? 2분의 3 플러스 루트 5가 답이 되겠어요. 그 답이 2번이 보이네요. 답이 2번.